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후 당시 기독자유통일당, 현재 자유통일당이 대법원에 낸 비례대표 선거 무효소송과 관련해 대법원 특별 이 부가 지난 십이일 첫 변론기일에서 재검표 요구 등 원고 측의 모든 증거 신청을 일괄 기각하고 변론을 종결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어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민유숙 대법관을 주심으로 하고 조재연, 이동원, 천대엽 대법관이 참여하고 있는 대법원 이 부의 주심 민유숙 대법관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열린 변론 준비기일 재판에서도 재판이 열리자마자 이 자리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언제까지 결정하겠다는 말도 할 수 없다며 재판 진행을 사실상 거부하고 퇴정했다는 내용도 말씀드렸습니다. 선거 무효소송 제기로부터 삼 년, 변론 준비기일의 일방적인 파행 이후 일 년 팔 개월 만에 열린 이번 변론기일, 즉 사실상의 첫 정식 재판에서 대법원은 제대로 된 재판 진행은 일절하지 않고 재검표도 거부하는 등 원고 측의 모든 증거 신청을 기각하고 변론을 종결하는, 그리고 다음에 바로 선고 날짜를 통보하겠다고 하는 도저히 정상적 재판 진행 과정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을 한 것입니다. 권순활티비가 어제 이 충격적인 소식을 단독 보도를 통해 방송한 뒤 원고인 자유통일당 대변인인 구주와 변호사가 논평을 내고 법관이기를 포기한 대법관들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구주와 대변인은 변론이 정확히는 진행되려다 말았다면서 대법관들은 법관으로서의 모든 양심과 자존심과 명예와 그동안의 경력을 쓰레기통에 집어던지고 도망치듯 법정을 나가버렸다. 물론 재판 포기 선언을 하면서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또 대법원은 재판 전부터 신경질적이었다며 공개재판임에도 불구하고 법원 출입을 변호사들로 제한했다. 국가의 주인인 국민을 잡상인 취급한 것이다. 그리고 삼 년 만에 일 회 변론기일이 열리게 된 경위를 묻는 변호인들의 질문에 침묵으로 일관하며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다. 아마도 섣불리 답변했다가 자신들에 의해 제기된 자유통일당의 손해배상 소송에서 불리하게 작용할까 두려웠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구주와대변인은 일방적인 재판 진행과 동문서답, 묵묵부답의 답변 끝에 십 분간의 휴정을 거쳐 대법관 네 명이 회의를 하고 들어오더니 갑자기 변론을 종결하고 판결 선고 기일은 추정, 즉 추후 지정하겠다는 황당무계한 소리를 하고 네 명이 마치 쇼트트랙 경기하듯 줄줄이 법정 밖으로 빠져나갔다면서 판결을 하려면 할 것이지 판결에는 자신이 없었나 보다. 이후 변호인들은 변론 재개를 주장하며 법정에서 대기하며 대법관들을 기다렸지만 그들은 사람으로서의 최소한의 양심과 매너도 팽개치고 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또 오월 십이일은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민주주의가 선거제도가 사망한 날이라면서 그리고 이러한 일이 벌어졌는데도 어떠한 언론도 이날의 재판 내용에 대하여 보도하지 않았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지금 구주와 변호사가 논평에서 밝혔듯이 오월 십이일 이렇게 대법원에서 충격적인 일이 있었는데 대한민국의 어떤 언론도 그 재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일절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포함해서 넓은 의미의 언론 매체 중에서 가장 먼저 그나마 이 사실을 보도한 것이 권순활 티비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 현실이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도대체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소위 메이저 언론에서 오랫동안 몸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연령도 이미 환갑을 넘었습니다. 이런 제가 지금 일일이 과거에 어떤 상황까지 있었는지 하나하나 체크하고 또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변론 준비 기일에서 그 충격적인 일이 있을 때 당시 제가 보도했던 그 내용들을 다시 다 찾아보면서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하고 어제 여러분들에게 전반적인 흐름을 보도했습니다마는 도대체 지금 대한민국의 소위 제도권 언론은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이게 지금 기사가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도대체 언론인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이 문제는 좌우의 문제도 아니고 최소한의 법률적 상식과 인간의 양심이 있다면 당연히 대단히 중요한 뉴스로 보도해야 될 그런 사안입니다. 그런데도 지금까지 한국의 제도권 언론은 일절 이 문제에 입을 닫고 있습니다. 구주와 대변인은 바로 그런 언론 현실을 질타한 것입니다. 그는 또 설마 그럴 리야 없겠지만 만일 이대로 이 재판에 대한 판결이 선고된다면 사 일오 부정선거에 대한 소송을 통한 진실 판정은 어려워질 수 있다. 그만큼 사법부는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라며 그러나 현 사법부의 수장은 안타깝게도 거짓말쟁이 김명수이고 대법관들의 수준은 처참하다.
민유숙 주심에게 묻고 싶다. 삼십오 년의 법관 생활 중 소제기 후 삼 년 만에 변론을 열었던 재판이 있는지, 그리고 재판을 열자마자 원고의 모든 증거 신청을 기각하고 변론을 종결한 예가 있는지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구주와 대변인은 민유숙이 대법관 후보로 지목되었던 이천십칠 년 십일월의 기사를 보니 그 프로필에는 능력 플러스 약자 소수자 배려라고 적혀있다. 지금 보면 참으로 역겹기까지 한 문구라면서 성인지 감수성은 풍부한지 몰라도 선거인지 감수성은 빵점을 주고 싶다. 민주주의를 걷어차고 선거제도를 망가뜨린 주범이 되면서 삼십오 년간의 법조 경력을 스스로 똥물에 빠뜨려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구주와 대변인은 마지막으로 자유통일당은 이제부터 변론기일 재개 신청을 매일같이 할 예정이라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유숙에게 묻고 싶다. 도대체 삼 년 동안 자유통일당 부정선거 재판을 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누가 재판을 하지 말라고 시켰는가라고 강도 높게 추궁했습니다. 자유통일당의 구주와 대변인이 이번 제일 회 변론기일과 관련해 낸 논평, 상당히 강도 높은 대법원 질타 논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은 지금 이런 지적, 이런 비판을 들어도 쌉니다. 오히려 이 정도 논평의 현재 대법원의 행태에 비해서는 약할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이번 사건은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최근 자신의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문재인입니다를 관람한 것과 관련해서 최서원 씨의 딸인 정유라 씨가 이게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좌파의 차이점이라고 지적한 내용입니다. 문재인은 부인 김정숙 씨와 함께 지난 십이일 오후 한 시쯤 사저가 있는 경남 양산 평산마을에서 가까운 한 멀티플렉스 영화관을 찾아서 문재인입니다를 관람했습니다. 문재인은 이날 영화관을 찾은 일부 관객들의 요청에 응해 함께 사진을 찍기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유라 씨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관련 기사를 캡처해 올리고 억울해도 말 한마디 안 하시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박원순, 조국, 문재인 다큐나 찍어대고 자기들끼리 신나서 관람하는 좌파, 이게 바로 차이점이 아닐까라고 썼습니다. 정유라 씨는 문재인을 향해서는 한껏 서민 대통령인 척하지만 현실은 연금을 한 달에 천사백만 원 받으면서 책방 차려서 본인 책들이 하며 무임금 노동 착취하는 전직 대통령일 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칭하는 그분의 고아함은 흉내내고 따라한다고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면서 이런 품위와 의연함이 부러운 것도 이해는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존재만으로도 우파는 이미 좌파에게 승리했다고 썼습니다. 정유라 씨는 또 최근 경찰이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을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추가 송치한 것과 관련해 안민석의 행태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정유라 씨는 울지 말고 얘기해봐요 의원님. 불안에 떠는 소리 남양주까지 들리네. 존재하지도 않는 비자금을 존재하는 것 마냥 구체적인 금액까지 씨부렁거려 놓고 국정농단의 역사적 사실을 부정한다는 물타기식 발언 역겹기 거지없습니다. 잘 가세요. 멀리 안 갑니다라고 질타했습니다. 정유라 씨는 이어서 검찰 권한 뺏어 경찰 주자고 하더니 또 집현 안 들어준다고 경찰까지 욕하는 클래스. 이게 안민석이죠. 남들이 전부 틀렸다고 하면 남이 틀린 게 아니라 댁이 틀린 거예요 라면서 쓰신 글 같지도 않은 걸 다 반박할 수 있지만 안 할게요. 어차피 이 꽉 깨물고 못 본 척 하실 거잖아요. 내 손가락만 아프지. 독일까지 칠렐레 팔렐레 가서 거의 다 찾으셨다는 삼백조 비자금 지금이라도 찾아오시면 혐의 다 사라지고 국민적 영웅이 될 텐데 뭐가 그렇게 쫄리셔서 혓바닥이 기신지 전 이해가 안 되네요 라면서 안민석에 대해 따끔한 일침을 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문재인 정권 첫 국방장관이었던 송영무에 관한 뉴스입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가 문재인 정권 첫 국방부 장관이자 허위 서명 강요 의혹을 받고 있는 송영무 전 국방장관을 직권남용 권리 행사방해 혐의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최근 송영무 전 장관을 비롯해 정해일 예비역 육군소장, 최현수 당시 국방부 대변인 등을 입건해 수사하고 있다고 밝히고 이들의 자택과 사무실, 국방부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송영무는 박근혜 정부 당시 국군 기무사령부, 현 국군방첩사령부가 만든 소위 계엄령 검토 문건과 관련해 문재인 정권 시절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가 이후 좌파 세력에서 반발이 나오자 국방부 고위 간부들에게 그런 말을 한 적 없다는 내용의 사실관계 확인서를 만들고 서명을 강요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서 해당 사실관계 확인서가 남아있는지, 이 과정에서 송영무가 직권을 남용했는지 등을 확인한 뒤 송영무를 비롯한 사건 관계자들을 소환 조사할 예정입니다.
당시 문재인 정권은 기무사가 작성한 소위 계엄령 검토 문건이 박근혜 정부 퇴진 요구 집회에 참석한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무력 진압 실행 계획이 담겼다고 주장하면서 문재인이 직접 수사를 지시한 바 있습니다. 송영무 전 국방장관의 문제가 없다는 발언은 해당 문건이 단순 법리검토 보고서에 불과한데 이를 문재인 정권이 무력 진압 실행 문건인 것처럼 부풀렸다는 그런 논란에 힘을 실어준 것이었습니다. 민병삼 당시 국방부 기무부대장 대령은 송 장관이 그런 발언을 한 것이 맞다면서 사실관계 확인서 서명을 거부했고 국회 국방위원회에서도 똑같은 주장을 펼쳤습니다. 당시 국방부는 사실관계 확인서를 폐기하면서 민대령의 서명 거부에 따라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판단해 폐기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기무사가 박근혜 정부의 대표적인 적폐 조직이라고 주장하면서 해편, 그러니까 해체하고 다시 편성하는 결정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